너무 숨어잖 저, 저 저, 저 아, 가, 뭐, 멋있다. 가, 안 먹었어요. 어, 아, 안 먹었어요. 아, 안 먹었어요. 아, 안 먹었어요. 얼음도 사야 되니까. 이거. 이 이거. 이 이거. 이 이거. 이 이거. 아... 파란색깔 회색깔 줄게 회색깔어얘 음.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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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음. 엄청나 엄청, 엄청 음. 좋아 야요 <laughs> 야. <laughs> <laughs> <Yeah. 웃음> yeah.